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일공팔입니다. 저번에 영상이 하다가 잘렸어요. 용량이 없어서 잘려가지고 여기까지는 일단 해놨거든요. 하... 일단 여기선 바로 공격을 가기, 그러니까 일단 휴양, 일단은 야, 너는 훈련, 애들 훈련 좀 시켜. 그래, 일단은 애들 훈련을 좀만 시키고 바로 그냥 공격을 하러 가겠습니다. 얘네가 우리를 공격하러 와 봤자 어차피 질 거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죠. 아, 엔딩 보기. 아니요. 괜찮아. 낙양 여기. 아유, 야 너희 야, 자원 겁나 많네. 아, 뭐 하는 건데 왜 우리한테 안 보내는 건데. 바로 전쟁. 합의로 애들 다 죽임. 잠깐만. 아, 잘 나오네. 아이고. 도시가 합의가 살아. 천 줘, 그냥. 괜찮아? 바로 공격. 오케이. 뭐 지원군은 따, 따로 안 보낼게요. 어차피 지금 간당간당하게. 아, 너무 지원. 지원은 아니요. 왜냐면은 지원을 보내면은 저희 손해예요. 지원을 보내면은 지금 분량도 저희가 다 뭐 삼십일 위치에도 부족한데 살짝 이건 잘 모르겠다. 이건 모르겠어요, 잘. 너 네가 손견 잡고, 야, 다 손견 다 부릴까? 있잖아. 문추야. 아, 뭐하니? 됐어. 문추, 너 얘 잡아. 쟤다 그냥 손견 잡아. 쟤다 그냥 손견 잡아. 아, 배고프네요. 우르륵 소리 났어. 아니야, 원래는 아침을 먹는데 딱 한 숟가락밖에 안 먹었어요. 입맛 없어가지고. 일제 좋아하고 좋습니다. 어디서 너한테 까불어, 진규. 아, 아까 전에 나한테 대들었다가 잡힐 뻔했던 놈이지. 나 퇴사자. 아니, 너 뭐하는, 뭐 하시는데요? 너 망랑 잡아 그냥. 아, 진짜.
한 거리가 안 생겨. 야, 얘네들 그냥 손쉽게 이길 수 있겠는데? 문, 문추가 왕릉을, 아, 마무리 못해? 아, 실망인데? 태사자 잡아. 아, 거기서 도발 왜 걸어. 오케이, 돌격. 좋았어. 좋은 일 잘하고 있어. 야, 너희 군량 없어가지고 배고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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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맛있게 먹는다. 라면 맛있게 먹는다? 아. 군장은 어, 언제나 그 칠백오십 원이, 아니, 어, 칠백오십 원 맞지? 칠백오십 원이기 때문에 그것만 생각하면 돼. 빨리 왕릉 잡아. 좋아. 그 다음 목표는? 너도 누군지 알지? 그렇지, 진규지. 문추 잘 들어. 역시 문추. 아, 태사자. 태사자를 꼬시다니. 태사자? 아, 일단 해봐. 우리 아들! 조조가 말하길 우리 아들! 제발. 아, 잠깐만. 저기요, 태사자씨 한 번만. 사자찡? 어, 응, 봐줄 필요 없어. 샤. 오! 잠깐만. 뭔, 아, 그래도 일단은 군량빨 때문에, 군량 때문에 어차피 이길 건데, 잠깐만. 예상하지 못한 구도인데? 잠깐만. 이러면은, 와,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시뮬레이터로 넘어가면 안 되겠다. 넘어가려고 했는데. 일단은, 아, 야, 너 그냥 진규 잡고 나가. 돌격. 아, 이백 남기고 뭐 하는 짓이야. 야, 니가 나가. 니가 이동해서 나가. 아니, 쉣. <coughs> 아니, 너희 사기가 언제 빵되니? 사기 좀 없어.
아마 이게 한 십 일 정도 걸리려나? 십 일 돼야지 되나? 아, 이거 혼란 때문에. 야, 씨, 미쳤네. 얘네 미쳤어. 지금 미쳤어, 얘네. 아, 상황이 별로 안 좋지 않아. 일, 일로 빠져. 너, 너 그냥 본성으로 들어가. 아이씨. 놈들. 아니, 왜, 아니! 혼란 걸리냐, 풀자마자. 야, 뭐하니? 아, 진등, 너 그냥 죽여버린다. 오케이! 진등, 이 자식. 그냥 다 죽일, 죽일게요. 죽어. 죽어. 진등, 이 자식. 죽어, 임마! 야, 뭐, 후시야, 훅 같은 소리하고 있네. 음, 그래야지. 한 정도는 뭐. 제발. 육만, 삼만, 이거. 자, 일단 저장을 마지막. 아, 되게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휴양. 저장? 아니. 곤란, 곤란해. No. 그럴 시간 어디 있어. 잠깐만. 분량이, 아, 좀, 분량 좀 줘봐. 아이, 진짜 분량 겁나 없네. 진짜 다 가지고 와. 아, 건업 짰는데. 분량을 좀 사, 조금만 살게요. 이 정도만. 좀 더 사야, 아, 잠깐만, 문추 써버렸잖아. 아, 괜찮습니다. 아니야, 지켰어. 어차피 이따가 한 턴 뒤에나 합시다. 혹시 잘못하면 안 되니까 저장 딱 해주고. 취향 마지막. 이게 아마 아니구나. 아, 애들, 애들 반란 겁나 일으키네. 내정을 안 한 제 덕입니다. 아니, 아니, 내정 소시를 했는데, 와.
죽었어, 일단 너는. 다 가져가, 이거. 다 가져가. 다 가져가. 아, 잠깐만. 너 어느 가? 너 하기. 보내야지. 수춘. 두 명 보내. 언어를 가고, 추인가. 가자! 드디어 마지막 전투. 아, 수진을 했어야 되나? 아, 이 수진을 했어야 되나? 괜찮아요? 어차피 이쪽에서, 아, 이쪽도 물이네? 쟤네 군량 적네. 아, 나 뭐야, 나, 나 십칠만인 줄 알았네. 아, 굉장히 놀랬어. 아, 왜 이렇게 멀리 나와? 졸려. 냠. 아우, 우두두. 아우, 너무 피곤하다. 아, 잠을 여섯 시간밖에 못 잤어. 아, 안 돼! 왜 배터리가. 아, 괜찮아. 십오 정도, 십오 퍼센트면은 이 판 할 수 있겠지. 아, 이거 애들 좀 느린데? 나 애들 잘못 가져온 것 같은데? 잠깐만. 설마. 야, 너 그냥, 얘들아, 그냥 퇴사자. 다 굴까? 퇴사자. 너는 손정. 너는 손건 때려. 어차피 손정 죽으면 손건이 나올 거기 때문에. 손건이 그, 때문에 점수를, 군주를. 아, 미치겠다. 왜 이렇게 느려? 답답해. 잠깐만, 이거, 어, 이거 질, 질 수도 있겠는데? 잘못하면? 잠깐만, 겁나 느려, 애들이. 아, 이거 수진을 안 했다. 아, 이게 약간 착각이었네. 제 잘못이었어. 그래도 이거 이길 수는 있지 않을까? 잘하면? 야, 벌써 이거 삼분의 일 지났는데 될까? 이거 지원병력, 오! 좋아. 야, 그래, 육지로 가라. 오케이. 아, 근데 황, 니가 왜 억울할 거니? 아, 뭐하니? 오케이. 야, 조항아, 니가 뒤치기 해줘. 뒤치기 해야 돼. 얘들아, 뒤치기. 각기야. 뒤치기. 얘네가 약간 뒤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다, 야. 야, 손정 잡아. 그치. 너는 태사자 잡아.
아, 뭐해. 빠져. 일제 나이스. 뒤에서는 공격 다가가고 있으니까 어, 사람은 이게 일단 병력은 두 배 차여가지고 싸움에서는 질 이유는 딱히 없어요. 단 질 이유 있다고 하면은 아, 이런 거. 오케이, 일단 조항 믿어보겠습니다. 오케이. 믿어봐. 널 믿어. 와, 깔끔하다. 피 안 입었는데? 싫어. 어, 드디어 피해를 입었군. 하지만 한 밖에 안 달았다. 화이팅! 아, 오케이. 다음 턴이 막타는 아닐 것 같고. 아이고, 뭐 또 짐 갑분싸 지면은 레알 갑분싸인데. 아, 잠깐만 이거. 아, 여기서 제발 클로즈업 해줘. 오케이. 이길 수 있습니다. 아닌가? 아, 못 이기나? 아, 다음 턴에 이길 수 있으련가? 뭐지? 뭐가 지나갔지 방금? 렉 걸렸는데? 아, 왜 계속 회피를 하니? 때려 그냥. 그렇지. 장양 수고링? 그냥 넌 바로 운이지. 간파했어. 와, 역시 너무 강력해요. 맨 처음에 너무 못 쳤거든요. 너무 이게 점령은 되긴 되는. 응, 일제 해봤자 너희는 그래, 넌 빠져. 황. 황 좀 쉬고 있어. 조조가 빨리 들어와야 되는데. 문추가 잘 버텨주고 있고. 아, 잠깐만. 오케이. 여포까지 왔다. 여포까지 왔다. 너는 장은 때려.
얘 약간 군량도 없어가지고 죽을 수도 있겠다. 아닌가? 그거는 아닐 것 같긴 한데 병력이 많이 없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아, 도발 왜 걸어? 난사나 쏘지. 아, 일제 실합니까? 문추 다굴 맞고 있잖아. 저도 도와줘. 오키. 바로 다구리 대상 바뀌었고요. 일제 좋았어. 야, 더블 일제, 쌍일제 좋았어. 우미, 우미 잡아, 조항. 조항 너무 조항. 아, 죄송합니다. 아, 태사자, 태사자 잡아야 돼. 거든요. 그닥 유명하진 않은데 좋은 장수입니다. 그는 좋은 장수였습니다. 잡아. 아, 아! 뭐하니? 아, 잠깐만. 알람이. 합니까? 됐어. 오, 잡아. 응, 지가 공격했는데 내가 당해버리는 글라디. 요거는 요 일로 이동해서 아마 때려야지 조금 더 저희가 이득입니다. 일제 나이스. 태사자. 갸갸. 하웅아, 너도 태사자 잡아. 이기겠다. 태사자 잡아, 얘들아. 난사. 삼구통일 가는 것 같습니다. 되게 시작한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일 주, 이 주? 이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런데 벌써 부계, 부계를 만들다가 부계도 많이 해가지고 그냥 다시 본계로 와서 했는데 오, 생각보다 굉장히 재밌습니다. 역시 이게 재밌는 가, 역시 갓게임입니다. 난사 좋았어. 야, 태사자 마무리할 수 있겠다. 난사 좋았어. 아, 뭐하니. 아, 태사자 포박샷. 태사자 포박은 괜찮았는데. 오케이. 문추, 오케이. 손정 이 자식. 손정은, 손정은 참사고 할게요. 태사자는 조금 거래를 <laughs> 시도해보고. 근데 뭐 이거 등용해봤자 좋은 게 없기는 한데. 정음. 정음이 다 태각해봤자인데. 아, 축하해. 진진대로. 오케이! 고무로 사기. 번쩍번쩍. 그리고 난사. 야, 너 그냥 송권 잡아.
진진 잡아라. 진진 잡아라. 아, 죄송. 환솔! 아하, 야, 이거를 이백 남기고 못 잡니. 하, 실화야? 고구마 천 개 각. 아, 잡아, 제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잡을 수 있겠다. 손정, 밥이야. 진진. 아, 왜 못 잡아, 이걸. 여포야, 너 무적 백인데. 그러면은, 이 자존심이, 어? 어떻게 되니? 야, 애들이 그냥 턴을 그냥 넘기네? 야, 여포. 오키. 잡아라. 와, 드디어 삼국통일을 하네요. 제가 삼국통일을 진짜 제가 이 부계를 하다가 본계로 다시 온 게 이번 주거든요? 이번 주 안에는 할 거라고 생각은 못 했는데, 아, 이게 계속 하다 보니까 되네요. 시작한 지 한 십일 년 정도 됐나? 그쵸. 이게 천, 오, 잘, 아, 끈질기게 버티네. 괜찮습니다. 제가 한 백팔십사 년에 했을 거예요. 처음 한 게. 근데 한 십일 년 정도 만에 다 점령을 하니까, 어, 좋긴 좋네요. 오케이. 죄다 포박이다. 일단은 다 등용하고 일반로 가. 죽어. 수명. 애들 다 죽일게요. 아, 진진 너 짜증나 죽여. 자경 너도 짜증나 죽여. 송거 너도 짜증나 죽여. 장흥 죽어. 태사자 죽어. 손정 죽어. 지라고 취향을 딱 때리면, 와, 드디어 엔딩 봤네요. 삼 화 만에. 와, 두두두두. 어, 뭐야 이거 촉 엔딩이랑 다른데 제가 미오 촉 중에 촉을 봤거든요, 유튜브에서. 와, 잠깐만, 이거 나오나?
저장을 해, 해야겠어. 와, 다 됐네요. 이제 드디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했던 삼국 점령이 다 끝났고, 이게 십일 년 만에, 와, 저 이게 너무 감격스럽지 않아? 일단 역사 갤러리에서 이게 아마 위 오, 오 엔딩일 거예요. 이게 파란색이 온데, 잠깐만, 이거 왜 연결 안 되니? 아, 오퍼야. 잠깐만, 이거 왜 연결이 안 되지? 이거 일단은 배터리 좀 끼우고 할게요. 오케이. 반동탐령과 방동탐령와 마의 복세 발견 등등 되게 여러 가지 일이 있었는데 아직 많이는 적용하지 못했고요. 공통이야 이거? 산하태 공통. 아, 잔치하고 끝나네. 생각보다 허무하네요. 이게 아마 새로 하기 해서, 어, 맞네요. 십일 년 만에 했어요. 군용활거 이후 일 년 만에 한 건데 총. 와, 전, 와, 이거 삼국통일 되게 하니까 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걸 봐주신 삼국지 책략전 엔딩편, 엔딩을 보기 위해서 하는 엔딩편을 봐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은 다음에도 다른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감격스럽다.